네, 자신의 아이를 담당한 특수교사를 아동학대 혐의로 신고한 웹툰 작가 주호민 씨의 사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동학대 여부를 가려내기 위해서 아들 가방에 몰래 녹음기를 넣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됐는데 그런 일이 이례적이지 않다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 가방에 넣어보낸 녹음기, 과연 증거로서의 효력은 있는지 또 법적인 문제가 되진 않는지 전문가의 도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함철성 변호사를 화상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남양주 형사 전문 변호사 서준의 함철성 변호사입니다.
예, 아, 요즘에 인터넷에 어린이집 녹음기, 학교 녹음기 이렇게 검색을 하면 꽤 다양한 형태의 녹음기가 나옵니다. 굉장히 크기도 작고 외형을 봤을 때는 녹음기로 보이지 않기도 하는데요. 아, 사실 오죽 의심이 되면 또 이제 아이 편에 녹음기를 보냈을까라는 부모 마음이 이해도 됩니다만 이게 법적인 문제가 없습니까?
통신비밀보호법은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에 관하여 누구든지 이 법과 형사소송법 또는 군사법원의 규정에 의하지 않고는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청취하지 못하게 하고 있고, 위와 같이 금지하는 청취행위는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한 경우로 제한된다라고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녹음기를 켠 상태로 아이와 선생님의 대화를 녹음하는 행위는 아무리 부모라 하더라도 대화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위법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녹음한 내용을 근거로 해서 고소고발이 진행이 됐을 때 증거로서의 가치는 어떻게 봐야 합니까?
효력이 없습니다. 형사소송법에서는 위법 수집 증거의 배제 원칙을 명문화하고 있는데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 아, 그런데 녹음기를 아이 편에 보내고 또 녹음한 게 드러난다면 오히려 이제 역고소를 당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아이 편에 보낸 녹음기가 발견됐을 경우 녹음기가 켜져 있지 않다고 이게 고소를 당할 수 있는 일인가요?
대구지법 판례에서는 십 개월 남짓 영유아 학대와 관련해서 어린이집에서 녹음한 경우 대화에 해당하지 않아 통신비밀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본인이 대화에 직접 참여하지 않고 예를 들어 집이나 어떤 공간에 녹음기를 설치해 놓고 녹음한 경우 등에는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에 해당되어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과 오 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해당하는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녹음되지 않더라도 미수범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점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함철성 변호사였습니다.